미래학자들은 이 세상을 before Corona와 애프터 Corona로 나눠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다를 것이라고 전망합니다. 건강한 개인, 행복한 가정, 성공한 인생, 국가대표 가정행복코치 이수경입니다. 행가래티비 시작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딱 일 년이 됐네요. 팬데믹 초반 전 세계가 코로나 확산으로 몸살을 앓고 있을 때 우리나라는 K방역의 성공으로 세계의 관심을 받았었죠. 일 년이 된 지금은 우리나라도 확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. 코로나 일 년, 우리에게 코로나란 무엇일까요? 여러분에게 코로나란 무엇이었습니까? 코로나 시대 가장 빈번하게 등장한 단어는 뭐였을까요? 빅데이터를 이용해 살펴보니 코로나 연관어 중 으뜸은 마스크, 이 위는 집, 삼 위는 확진자, 사 위는 예방으로 나타났습니다. 외출할 땐 마스크를 쓰지만 가능한 한 집에 머무르며 확진자 동선을 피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게 최선이었죠. 분기별로 순위를 나눠보면 미묘한 변화도 감지됐어요. 일 분기에는 손 씻기와 신천지가, 이 분기엔 의료진과 극복이, 삼 분기엔 온라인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상위권으로 치솟았고 사 분기가 되자 백신이 처음으로 톱텐에 진입했어요. 심리 상태는 어땠을까요? 감정 단어들이 어떤 빈도로 출현하는지 살펴봤는데 힘들다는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줄곧 일 위를 질주했고 이 위는 무섭다 에서 감사하다, 바라다로 바뀌었어요. 긍정적인 감정은 의료진에게 고맙다, 감사하다나 일상 복귀를 바라다 정도였습니다. 상위권을 점령한 나머지 감정은 무섭다, 망하다, 답답하다, 싫다, 불안하다, 지친다, 슬프다 등 대부분 부정적이었죠. 코로나 블루 증상과 비슷했습니다. 코로나에 대응하는 우리의 자세는 무엇이었을까요? 뭘 못하고 뭘 했을까요? 못하다 연관어로는 멈춰버린 일상이 드러났죠. 만나지 못하다가 일 위였고 여행 가지 못하다, 외출 못하다, 놀지 못하다, 돌아다니지 못하다 등이 뒤를 이었죠. 하다로 본 연관어는 마스크 쓰다가 압도적이었어요. 쉬다, 운동하다, 손 씻다, 주문하다가 이 위에서 오 위로 조사됐죠. 이 밖에도 건강 챙기다, 재택근무하다, 혼자 시간 보내다, 온라인 수업하다 등이 상위권에 올라 코로나 이후 변화된 일상을 엿볼 수 있었어요. 자, 이렇게 빅데이터를 통해 키워드를 알아봤는데 여러분의 키워드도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요? 각자 세 개 정도 키워드를 정리해 보시죠. 저는 사회적 거리두기, 가족, 시간으로 정리했습니다. 제 일상생활 중 가장 많은 변화를 보인 게 사회적 거리두기였죠. 지난 일 년 동안 저녁 약속은 거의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으니까요.
낮에 하는 개인 또는 비즈니스 모임도 대부분 취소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변화가 포스트 코로나에도 뉴 노멀로 자리 잡으리라는 확신하에 제 비즈니스도 비대면 온라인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활동은 이미 하고 있고 올해는 제 콘텐츠 대부분을 온라인으로 바꾸는 작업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가족입니다. 가족에 관해서는 이미 여러 번 칼럼을 썼는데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명령 일 호는 집으로 돌아가라였죠. 가족과 함께 하라는 명령이었죠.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되다 보니 만날 수 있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어요. 가족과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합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결혼 후 삼십 년 동안 아내와 함께한 시간 양보다 최근 육 개월간 함께한 시간이 훨씬 많아요. 많은 일을 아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매일 두 끼 식사를 같이 하고 거의 매일 저녁 양재천 산책을 갑니다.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. 부부 사이가 좋지 않다면 그 시간이 고통의 시간일 텐데 다행히 제 직업이 가정행복 코치인지라 그 시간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코로나가 준 선물은 시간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. 틀린 말은 아니죠. 이전에 우리가 해왔던 많은 활동들을 할 수 없으니까요. 그러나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. 코로나 덕분에 우리는 많은 시간을 확보했어요. 지난 팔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처음 시행됐을 때 제 일상 루틴을 싹 바꿨어요. 무엇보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납니다. 면역력 강화를 위해 적절한 수면은 필수이기 때문이죠. 그리고 건강한 식사를 제때 하고 있고요. 저녁 식사 후에는 무조건 운동합니다. 확진자도 안 돼야 하지만 확진자도 안 돼야 하기 때문이죠. 일주일에 적어도 사, 오일은 운동합니다. 헬스장을 못 가니 홈트로 바꿨습니다. 밤 열 시 이후는 티비를 안 보기로 했습니다. 그 좋아하던 영화를 끊고 대신 책을 봅니다. 열한 시쯤 잠자리에 들어 여섯 시면 일어납니다. 일상이 단순해지고 쓸데없는 일을 안 해도 되고 꼭 필요한 일들만 하다 보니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. 건강한 습관 만든 덕에 매일 새벽 글쓰기를 생활화해 그동안 미뤄왔던 세 번째 책 쓰기도 지난달에 끝냈어요. 코로나 덕분에요. 코로나 이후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솔직히 저도 잘 모릅니다. 녹록지 않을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이죠. 미래학자들은 이 세상을 비포 코로나와 애프터 코로나로 나눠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다를 것이라고 전망합니다. 그러나 인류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코로나도 이겨낼 겁니다. 어쨌든 내일은 또 다른 태양이 떠오를 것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 살아가야 하며 잘 살아내야 합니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죠. 아자아자!
자, 여러분의 키워드는 무엇입니까? 이 기회에 한번 정리해 보시지 말입니다. 지금까지 국가대표 가정행복코치 이수경이 진행하는 행가래티비였습니다. 여러분이 살아가시면서 궁금하거나 고민 있으시면 뭐든지 물어보세요. 사이다 같은 시원한 방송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